오늘은 택배 박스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. 네, 박스 안에 들어간 저희 아들 모습을 그리려고 했는데 인물이 예상치 못하게 커져가지고 박스를 못 그리게 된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진짜 박스를 오려가지고 거기다가 붙여보기로 했습니다. 먼저 직접 박스처럼 보이려면 글씨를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글씨를 쓰려고 하고 있는, 한 칸, 두 칸, 대충 위치를 잡아서 제가 이런 거 글씨 맞춰 쓰고 이런 거 진짜 못해가지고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열심히는 해봐야겠죠.
급 음악이 끊기고 완성되었습니다. 또 만나요.